아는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오류가 있으면 가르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시장에서 물물교환하다가 수천년 전부터 금은동 등 귀금속으로 물건과 거래를 했어. 요 계량화를 통해서 편리를 도모하기 위하여. 그러다가 귀금속이 무거우니까 종이돈을 쓰기 시작했는데, 종이돈의 유래는 황금의 증서에. 요 은행은 원래 금은을 보관해주는 금고였습니다. 네, 새마을금고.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일천원정 이런 식으로 썼는데, 금천원의 증서로 그만큼 지구램의 황금을 교환할 수 있다는 약속이죠. 원지라는 단위가 무게인데 구램과는 달리 애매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인플레이션 같은 사기에 악용되죠. 만약에 금값이 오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백 배 정도의 인플레이션, 거품이고, 그만큼 종이돈이 귀금속과의 교환에 대한 신용이 완전히 파탄났다는 뜻. 그래서 요즘은 금일천원정이라고 절대로 안 쓰죠. 신용은 끝난 것. 다만 독점적인 인쇄기술 때문에 그럴듯해 보여서 종이돈이 가치가 있다는 믿음이 대다수사 남들에게 어느 정도 있죠. 자본주의 체제에서 종이돈이 돌다 보면 자연히 힘을 가진 부자와 재벌에게 다 빨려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경제공황 상태가 됩니다. 공황을 해결하는 방법은 부자나 재벌이 자선하여 돈을 푸는 것이 아니라 새 종이돈을 프린트 해서 푸는 수법입니다. 그러면 정부가 채권을 가진 재벌에게 그만큼 더 많은 빚을 지게 되고 실물황금에 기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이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화된다. 만약에 영국의 파운드화처럼 정확한 무게 단위를 원 같은 애매한 무게 단위가 아니라 쓴다면 인플레이션 같은 사기를 칠 수 없고 자본주의 체제는 경제공황으로 금방 붕괴되었을 될 것입니다. 그런데 금은동 등 귀금속은 언제나 고유가치 불변의 진짜 돈입니다. 금값은 정확히 인플레이션에 비례해서 지속적으로 오르게 되어 있고, 은은 금에 대비한 매장량에 비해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고, 미래산업, 에이아이에 필요해서 높은 가치가 잠재되어 있습니다. 즉, 금보다 더 높은 비율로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경제붕괴나 전쟁, 환율 급등 등으로 원화 가치가 폭락하거나 주식 같은 투기경제의 버블이 터졌을 경우 종이돈 가치가 폭락할 수 있어서 가용자산의 십분의 일 정도는 금은으로 갖고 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